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금일은 휴마시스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제일 최근에 영상을 좀 올려드린 게 이월 달인 것 같은데 주가는 그때보다 훨씬 더 빠져 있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바닥을 잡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고 좀 분위기도 살려나가는 이런 상황, 지금 구간에서 좀 냉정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에서는 긍정적인 요소와 한계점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고 이렇게 사용만 해주시면 지속적으로 무료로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뭐 무료로 종목 추천과 뭐 시장 상황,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시면 두 가지 정도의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주식톡 무료방에서 뭐 매수매도 여러 가지 정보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고, 두 번째는 현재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좀 잡아야 할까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께 승률 높은 검색 프로그램 한 달간 무료 체험 이렇게 좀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실전 투자라는 이런 프로그램인데요. 뭐 피씨 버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장중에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좀 검색을 해주고, 일단 외인과 수급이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오는 종목들은 수급 골드에서 이렇게 좀 찾아주고, 뭐 차트 또 모멘텀이 괜찮고 돌파형 종목들은 차트 골드에서 이렇게 좀 찾아주고 있습니다. 뭐 두 가지 조건에 모두 맞는 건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휴마시스도 이렇게 좀 떠 있죠. 열다섯 개씩 검색된 종목들은 장 막판까지 수급이나 모멘텀이 좀 괜찮은 종목들이고, 뭐 승률 같은 경우는 시장만 좀 정상적이라면 뭐 열 개 중에 여섯 개 정도는 일주일 안에 좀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안타 증권사만 사용하신다면 주식톡 무료방 참여하실 수 있고, 또 앞서서 말씀드린 보조 프로그램도 한 달간 또 무료 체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종목 분석에 앞서서 먼저 증시 분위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미 증시는 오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발표를 앞둔 가운데 일 분기 경제성장률 부진, 그리고 파월 의장의 또 이런 매파적인 발언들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좀 변동성이 크게 좀 확대되면서 뭐 종가는 혼조세로 좀 마감이 되었는데요. 여기에 유럽 중앙은행이 개최한 이런 토론회에서 또 매파적인 발언도 경계감을 늦출 수 없었습니다.
뭐 요 며칠간 미 증시는 보합권, 박스권 흐름에서 좀 위로 나갈지 아니면 밑으로 나갈지 좀 방향성이 애매한 모습인데요. 우리 증시도 뭐 초반에는 비슷하게 흘러가면서 좀 이어졌지만 막판에는 또 지수를 이렇게 끌어내렸습니다. 환율이 여기 보시면 천이백구십팔 원까지 좀 올라왔고 좀 수급 자체가 원활하게 돌지 않아서 우호자금 들어서 하락폭이 계속 커졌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코스닥은 이 퍼센트 이상 이렇게 좀 급락을 했고 어제에 이어서 좀 수급의 질이 좋지 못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외인은 이천삼백억 매도, 기관도 삼천이백억이나 던졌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외인이 천육백억, 기관이 팔백사십억 좀 매도를 하면서 또다시 개인 매수 우위에 시장이 좀 연출이 되었습니다. 뭐 이제 유월달 시장이 끝났고 하반기가 시작이 될 텐데 뭐 일단 변동성 자체가 좀 장기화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추세적인 반등까지는 좀 시간이 좀 더 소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연준의 긴축 정책과 그리고 물가를 잡기 위한 또 금리 인상, 또 여기에 러시아 전쟁에 대한 지속, 그리고 또 경기 침체와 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은 계속해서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에 대한 지표는 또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등등 좀 회복되는 국면이 최소 한두 달 정도는 보셔야 하기 때문에 뭐 하반기가 당장 시작하더라도 뭐 일 개월 이상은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차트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월달 주가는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좀 끌어올릴 수 있었던 이유, 오미크론의 확산과 또 방역체계 전환에 진단키트 주들이 좀 단기적으로 이렇게 크게 반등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뭐 거리두기도 해제가 되고 뭐 시장 자체가 계속 쭉 밀리면서 현재 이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마 단기적으로 상당히 크게 올랐기 때문에 좀 여기서부터 올리신 분들도 꽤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월달 영상을 좀 찍어드리면서 이때 단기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좀 올랐는데 이때 매수를 하셔서 오버나이트을 했을 정도면 이 정도의 하락폭은 좀 견딜 수 있어야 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구간으로는 여기 이만 오천 원 구간에서 좀 크게 떨어지면 리스크 관리가 좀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다 언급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에서 보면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고점 삼만 육천 원을 경험한 이상 뭐 계속 떨어진다라고 한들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쉽게 정리를 한다거나 뭐 비중 축소를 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은 지금 주가 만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좀 떨어진 게 좀 팩트겠죠.
물론 올해 들어와서 시장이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좀 힘들었고, 특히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더 힘을 낼 수가 없었는데요. 뭐 거두절미하고 이제부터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해 나가야 할지가 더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오월달, 유월달 또 이렇게 두 번의 쌍바닥을 만 천삼백 원에서 사백 원 구간을 좀 찍으면서 다시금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금 더 길게 보자면 뭐 작년 사월달만 보더라도 여기 자리가 거의 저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주가 자체가 오일선을 좀 계속해서 좀 뚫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에서 거래량도 좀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주가를 돌려주고 있는 부분은 분명 긍정적일 수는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평선들이 다시 한 곳으로 모이고 좀 수렴해 나가는 상황에서 계속 이렇게 상승세를 유지한다는 건 좋은 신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거래량도 상당히 지지부진하다가 이렇게 유월 말에 좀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뭐 오월달 고점까지는 어떻게든 주가 흐름을 이렇게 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원숭이 두창 이런 호재로 앞으로 주가를 얼마나 더 끌고 갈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드는 상황인데, 뭐 추가적으로 이 테마와 흐름이 좋은 방향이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만 원까지는 어찌어찌 좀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이만 원을 넘어서게 되면 위에 저항대가 좀 상당히 좀 많아 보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물려있는 막성 매물이 좀 많기 때문에 상승하다 치더라도 이렇게 차트는 좀 윗꼬리를 달 수도 있고 뭐 상승 흐름을 쉽게 유지하지 못하게 좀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뭐 이전에 코로나라는 특이성으로 진단키트 회사들이 돈은 많이 벌어놓은 상태지만 막상 이렇게 시기가 끝나게 되어버리면 그 자본을 어디에 투자를 해서 앞으로 매출 구조 그리고 사, 사업 다각화 더 단단하게 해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필요할 것 같고, 당장 단기적으로 원숭이 두창이 큰 우려감이 되지 않는다면 뭐 주가는 금방 힘이 빠질 가능성도 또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뭐 거래량도 붙고 분위기 자체는 좋기 때문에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일단 이만 원까지 좀 보시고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수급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 외인 같은 경우는 사만 팔천 주가 순매수가 됐고, 개인은 십삼만 오천 주 순매도, 기관은 구만 주 순매수가 되었습니다. 뭐 프로그램도 오랜만에 이렇게 십만 주 이상 순매수를 해주면서 팔 퍼센트 이상 강한 상승세로 마감이 되었다 볼 수가 있겠네요. 한 달 이상 전체적인 수급 동향을 좀 보시면 개인들 자체는 좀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기관들이 좀 꾸준히 매수세를 들어와주는 이런 상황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기 보이는 금융투자가 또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주가가 떨어지든 하락세를 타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매수가 되어가고 있는데, 외인들도 구 일부터 어느 정도는 좀 매수를 보여주고 있으나 뭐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또 차익 실현하는 물량도 빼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기관이 주체가 된 모습, 그리고 개인이 주도하지 않고 있는 이런 형태는 좋아 보일 수 있으나, 기관의 이제 금융투자라는 한 주체가 중점적으로 매수를 하는 형태, 만약 금융투자가 매도를 시작하게 된다면 또다시 어느 주체가 좀 매수세를 메꿔주고 이렇게 진행하게 될지도 상당히 수급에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슈 체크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 원숭이두창 진단키트 개발에 착수했다. 이거는 이 일 전 기사입니다. <clears throat> 신속 검사 전문 기업 휴마시스가 원숭이두창 감염 여부를 판별하기 위한 분자 진단키트 제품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혔다. 최근 원숭이두창 바이러스 감염 환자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확진 사례가 발생함에 따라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에 휴마시스는 원숭이두창 감염이 의심되는 환자를 대상으로 오십 분 이내에 감염 여부를 진단할 수 있는 분자진단 제품 개발에 나섰고, 연구력을 집중해 빠른 시일 내에 분자 진단 키트를 완성하고 원숭이두창 확산의 진원지로 예측되는 유럽 시장에 우선 출시할 계획이다. 코로나십구 대응 경험을 바탕으로 원숭이두창 진단키트 개발 및 상용화에 전력을 다할 것이라며 높은 품질의 제품을 출시해 원숭이 두창의 글로벌 확산을 저지하는 데 기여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뭐 국내에서도 휴마시스 이외에도 여러 기업들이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좀 앞다퉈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일단, 일단 대표적으로 씨젠, 뭐 바이오니아, 그리고 시선바이오 등등 또 진단키트 개발에 완료를 했다라고 하는데, 개발에 성공을 하고 또 유럽 통합 인증 규격을 받고 여기에서 국내외 수출용 그리고 국내 시판용 허가 절차를 또 밟아가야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존재하는데, 뭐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하겠다라고는 했지만 뭐 역시나 기간은 소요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코로나와 같이 뭐 급속도로 번지지 않는 한 긴급 사용 승인 그리고 품목 허가가 이렇게 빨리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도 또한 되고 있는데요. 뭐 당연히 빠르게 개발을 해서 유럽을 상대로 판매가 시작이 되면 뭐 실적이 좀 다음 분기부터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그 사이에 원숭이 두창이 또 잠잠해질 수 있다는 이런 한계점도 분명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읽고 마무리할게요.
새로운 감염병 원숭이두창. 지난주 국내에 처음으로 유입된 원숭이두창 환자로 인해 원숭이 두창에 대한 우려감이 높음. 원숭이 두창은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 밀접한 신체 접촉을 통해 감염이 이루어지는데 감염 시에 발진이 첫 증상으로 나타남. 현재 이 질병이 풍토병이 아닌 지역에서 사십팔 개국 삼천이백 건에 달하는 감염 사례가 발-, 발생하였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현 시점 아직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상태로 지정하지 않기로 함. 국내 질병관리청은 원숭이두창 대응으로 뭐 항바이러스제인 테코비리마트 오백 명분을 오는 시월 중으로 도입 예정. 이 약은 해외에서 유일하게 치료제로 허가받은 제품이다. 미국에 따르면 원숭이두창 통제를 위해 두창 백신, 항바이러스제, 뭐 백신이야를 쓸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는 상황. 질병청에서 추가로 삼 세대 두창 백신에 대한 연구를 계획 중. 질병청은 우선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 제품인 삼 세대 두창 백신 진네오스를 국내 도입할 예정이며, 기허가된 이 세대 두창 백신과 국내 제약사 공동 개발 중인 삼 세대 두창 백신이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예방 효과를 보일지 연구 중. 연구 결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뭐 무조건 나쁘다는 부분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또 휴마시스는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한계도 또 분명 존재할 수 있다는 점 잘 생각을 해주시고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안타증권사 사용하셔서 좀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이나 좀 그 프로그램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